미국과 중국의 자본력을 과연 러시아가 버텨낼 수 있겠는가? 굉장히 버겁거든요. 러시아의 자본력이라는 게 쉽게 생각하면은 우리하고 별로 차이 없어요. 우리가 중국하고 진짜 정면으로 군비 경쟁을 벌인다. 이거랑 비슷한 얘기.
강상구 정치부장의 투시경.
저한테 관심이 어떤 사안은 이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말하기를 핵전력을 업그레이드 하겠다. 핵전력의 업그레이드라는 게 무슨 말인지 좀 얼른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 나는 이미 핵무기를 재건했지만 앞으로도 업그레이드를 이어가겠다. 그리고 실제로 러시아가 핵을 언급했을 때 나는 즉각 핵잠수함을 러시아 해안에 배치를 했다. 나는 이제 좌시하지 않는다. 그런데 우리가 예컨대 핵잠수함 기술에서 최소 한 25년 정도 앞서 있긴 한데 5년 뒤에는 같아질 거다. 이 위기감 때문에 결국은 업그레이드라는 말을 하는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핵전력을 업그레이드한다 라고 했을 때 몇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핵전력을 업그레이드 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첫 번째는 이제 핵 자체의 파괴력이죠. 근데 이거는 지금 거의 올라올 만큼 올라왔고 이거를 더 올린다는 거는 실질적으로 의미가 없어요. 지금도 뭐 지구 전체를 파괴할 만큼의 핵은 충분히 있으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핵의 파괴력이 아니라 핵의 개수를 늘리는 문제가 있어요. 지금 핵의 개수로 따지면 미국이 총 한 3,700개 정도 갖고 있고 러시아가 한 5,400개 정도를 갖고 있다고 나오는데, 이건 갖고 있는 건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냥 창고에 쌓아둔 거는 보관비만 나가고 오히려 관리 비용만 나가서 이건 오히려 애물단지예요. 실전 배치된 게 얼마냐? 똑같습니다. 이거는 서로 간에 협약이 돼 있기 때문에 1,700개씩 똑같아요. 여기서 변수가 되는 건 뭐냐? 중국이에요. 중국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5년 전만 해도 200개밖에 안 됐어요. 근데 불과 5년 만에 지금 600개로 만들어낸 거예요. 이게 5년이 또 지나간다. 1000개가 되는 거예요. 1000개가 되면은 만약에 이걸 다 실전 배치하지는 않겠지만 실전 배치가 된다? 이제 게임이 되는 거예요. 200개 때는 게임이 안 되지. 그러니까 핵 갖고 그냥 우리도 핵 보유국이다 라는 거지. 사실은 미국이나 러시아가 봤을 때는 아이고 저거 뭐 어쩌라고 뭐 약간 이런 느낌인데, 600개가 되면 하다가 1000개쯤 되면은 함부로 못 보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걸 1000개든 1700개든 뭐 아니면 200개든 600개든 핵이라는 게 있다 그러면은 A라는 나라에서 B라는 나라로 공격을 해야지 이게 무기로서 말 그대로 핵무기가 될 거 아니에요. 핵무기를 쓰는 방법은 유일하게 핵무기가 진짜로 실전에서 쓰인 거 딱 한 번밖에 없죠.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떨어뜨린 거. 그게 이제 미군이 폭격기 몰고 와서 쭉 가다가 그냥 폭탄 하나 리틀 보이 뻥 떨어뜨려 가지고는 밑에 이제 버섯구름 샥 이렇게 났던 거죠. 근데 사실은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에요. 그 당시에 일본은 방공망이 완전히 다 작살나 있었어요. 그때 이제 핵무기를 마지막에 쓰게 된 이유가, 핵무기를 쓰기에 앞서서 독일 때도 그랬지만은 결국은 지상군이 들어가서 베를린을 함락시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함락 직전에 히틀러가 자살을 했고, 히틀러 자살을 사실을 알고 독일군 총사령관이 항복문서에 딱 사인하는 걸로 전쟁이 끝난단 말이에요. 결국은 지상군이 들어가서 전쟁이 이렇게 끝나는 거고, 일본에도 그렇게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지상군이 들어가려 그러면은 지상군이 들어가기에 앞서서 적의 반격 능력을 무력화시켜놔야 되잖아요. 무지막지하게 공습을 때립니다. 공습을 때리려 그러면 또 뭐가 있느냐? 공습을 때리는 비행기를 또 보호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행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전에 방공망부터 다 때려 부십니다. 일본의 지상작전까지 상륙작전까지 연합군이 그때 준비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방공망은 애저녁에 다 무너진 거예요. 근데 이제 일본이 그 당시에 진짜 독했잖아요. 이게 이기는 건 당연한 건데 피해가 쟤들이 너무 죽자고 달려들기 때문에 이건 피해가 너무 클 것 같다. 이거 어떡하지? 그러고 있다가 사실은 우리가 뭐 하나 만든 게 있는데 이러면서 핵무기를 딱 떨어뜨리고 이걸로 딱 끝낸 이런 케이스예요. 근데 그거는 그때 이제 전쟁 막바지에 방공망이 다 무너졌으니까 폭격기로 휘잉 지나가면서 똥 떨어뜨렸지. 정상적인 상황에서 그런 식으로 핵공격을 하면은 적 상공에 가기도 전에 격추당해요. 상공의 근처에도 못 갑니다. 근처에도 못 가. 그래서 보통 이제 핵을 공격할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A에서 B로 가는데 말 그대로 미사일로 슝 날립니다. 두 번째는 히로시마 때처럼 비행기로 슝 타고 가서 그 위에서 똥 떨어뜨립니다. 똥 떨어뜨린다기보다는 비행기에서 이제는 떨어뜨리는 폭탄이 아니라 미사일로 쏘죠. 세 번째는 이제 바다로 잠수함 타고 슝 가가지고 요 코앞에서 샥 쏩니다. 보통 이거 세 가지가 미사일로 쏘느냐, 그 다음에 이제 비행기로 가느냐, 폭격기로 가느냐, 그 다음에 잠수함으로 끌고 가서 SLBM으로 쏘느냐, 요 세 가지인데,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핵무기의 삼축이라 그래요. 그럼 핵전력을 늘린다는 건 뭐냐? 핵의 파괴력을 늘린다는 것도 아니고 여기 이 개수를 늘린다는 것도 아니에요. 이 1700개에서 더 늘린다는 게 의미가 별로 없어요. 네, 늘린다는 게 의미가 있는 거는 1700개하고 비교 대상인 중국 정도가 의미가 있는 거지, 이것도 사실은 600개를 넘어서 1000개 언저리 되면은 이것도 더 이상 사실은 더 늘린다는 것도 의미도 없어요. 그러면 의미 있는 건 뭐냐? 옛날에 히로시마에 떨어뜨렸던 식으로 비행기 타고 가면 가지도 못하고 다 격추당한다고 했죠. 핵무기를 실제로 내가 너 맞추려고 하면은 니는 피하지 못하고 맞게 돼 있다. 딱 그 능력을 보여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대표적인 게 ICBM이죠. 나는 니네 집 코앞까지 갈 것도 없어. 우리 병사 한 명도 안 죽어도 돼.
내가 여기서 단추만 누르면은 니네 나라 불바다 되고 니네 국민 다 죽어. 이게 이제 ICBM의 기본 문제인데, 문제는 지금 미국이 주로 쓰고 있는 게 1970년대에 배치된 ICBM이에요. 1970년대 무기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터미네이터의 과거에 만들어 놓은 이제 핵벙커 나오는 느낌 있죠. 컴퓨터도 완전 진짜 도스도 안 깔려 있는 컴퓨터들. <laughs> 그런 시대에 만들었던 무기 체계인 거예요. 그거를 좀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문제는 지금 디지털 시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첩보 영화에서 가끔 나오다시피 발사 명령도 안 내렸는데 얘가 발사가 된다든지, 내지는 발사를 해서 제대로 날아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발사 취소 명령이 돼서 얘가 뚝 떨어져 버린다 할지, 이게 사이버 방어에 취약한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암호도 취약하고, 그래서 센티널이라는 새로운 무기 체계로 바꾸고 있다. 이거는 이제 무기의 성능 자체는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냥 ICBM의 거리가 더 늘어난 것도 아니고 속도가 더 빨라진 것도 아니에요. 다만 이제 회피 기능은, 요격명을 피할 수 있는 회피 기능은 더 강화됐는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사이버 공격에 버틸 수 있도록, 내가 공격 명령 내렸으면은 누구의 말도 듣지 않고 내 말만 듣고 갈 수 있는, 요게 이제 제일 중요한 변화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가 하면은 이게 지금 저 이제 ICBM 체제가 그렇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폭격기 문제도 그래요. 폭격기 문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처음에는 그 히로시마의 상공에 날아가는 정도에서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스텔스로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 스텔스도 점점 더 진화해 가지고 이제는 이제 핵과 재래식 모두 쓸 수 있는, 그래서 이제는 그 핵이라는 게 그래요. 저는 싸움을 되게 못하거든요. 싸움을 못하는 이유가 제가 주먹질을 못해요. 주먹질을 못하는 이유가 내가 때리면 상대방 죽을까 봐. <laughs> 핵을 못 쓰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내가 이걸 쓰는 순간 그냥 이거는 끝이다 라는 공포 때문에 오히려 못 쓰는 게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작심하고 때리는 것 말고 그냥 야, 야, 야 하는 정도로만 때릴 수 있는 능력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야지 이게 진짜 싸움 잘하는 사람이다. 그 능력을 동시에 갖추는 쪽으로 이제 전략 폭격기가 발전을 하고 있고, 지금 문제가 되는 건 이제 잠수함이에요. 잠수함인데, 잠수함이 지금 이른바 오하이오급이라고 해서 14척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커요, 잠수함 치고는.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이제 핵잠이다 보니까, 핵잠은 뭐예요? 그 연료 교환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잠항 능력이 굉장히 길죠. 잠항 능력이 길다는 거는 그냥 적에게 발각되지 않고 오랫동안 숨어 다닐 수 있다는 거죠. 다만 문제는 좀 시끄러워요. <laughs> 소음이 있어요. 소음이. 그러니까 그거 아시죠? 임신했을 때 병원 가면 다 초음파 이거 하잖아요. 그 기계가 원래 그 해군들 쓰라고 만든 기계예요. 그걸 지금 임산부 배에다 들이대는 거예요. 잠수함 잡으려고 만든 기계예요. 원래 시작은. 지금 돌아가셨는데 벤처기업 협회장 오래 했던 그 이민화 사장이었나 회장이었나 대표였나, 그분이 원래 저 카이스트에서 그 해군용으로 소나 이거 만들던 분이었어요. 그거를 이거를 군사용으로 쓸 게 아니라 이렇게 병원에서 쓰자 그러고 하는 이제 임산부 배에다 들이대는 이렇게 된 건데, 어쨌거나 이게 시끄러우면 잡혀요. 100% 잡혀요. 그래서 이걸 더 조용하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안 잡히게 하는 게 뭔가, 그러니까 잠수함도 스텔스가 돼가는 거예요. 그게 이제 콜롬비아급으로 지금 2031년 취역 예정으로 지금 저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는. 그래서 사실은 크기가 작아지다 보니까 지금 운용하고 있는 거는 최대 20발의 핵미사일을 SLBM을 담글 수 있는데 여기에는 16발밖에 안 됩니다. 더 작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완전히 그냥 소음을 완전히 줄여가지고 소나를 피할 수 있도록 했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트라이던트가 원래 뭔지 아시죠? 그 포세이돈이 쓰는 삼지창이 트라이던트입니다. 요노마도 방어망을 돌파할 수 있는 능력까지 확보를 해가지고 기존의 트럼프의 이번 말하고 상관없이 이미 지금 키우고 있는 중이었어요. 근데 트럼프가 굳이 이렇게 말하면서 더 강조하는 이유는 일단 아까 말했다시피 불과 5년 전만 해도 한 200개 있던 핵무기가 지금 600개로 늘어난 거. 이게 일단 크고요. 두 번째는 중국도 핵잠수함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얘는 이제 옛날 고대 왕조 이름으로 이제 잠수함 이름을 씁니다. 진나라급을 하나 쓰고 있었는데 6척을 지금 운용 중인 걸로 돼 있어요. 요거 안에 한 12개, 12발의 미사일을 담을 수 있는데 요노마도 똑같아요. 소음이 무지하게 커요. 그러니까 벌써 수십 년 전에 구소련 시절에 쓰던 미사일 수준이니까 이거는 사실은 소나 장비 갖고 있으면 원래 그 잠수함 전용의 어뢰도 많고 잠수함 잡는 무기들도 많아요. 잠수함은 태생적으로 속도가 느립니다. 물 속에서 다니니까. 아니 100m 달리기 선수하고 수영 선수하고 같이 뛰면은 누가 이기겠어요? 이건 당연히 물속에 헤엄치는 사람이 지지. 잠수함이 기본적인 최대 약점은 속도가 느려요. 위치가 발각되면 그냥 끝장이에요. 그거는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근데 수십 년 전에 소련에서 쓰던 것만도 못한 소음 방지 기술을 갖고 있는 거예요. 요노마가 문제인데, 요노마를 개량해서, 진나라는 옛날 나라죠. 이게 춘추전국 시대에 있던 나라고, 당나라급으로, 당나라 때가 이제 지금의 중국 영토보다 더 넓었나? 거의 지금의 중국 영토하고 비슷한 영토를 만들었던 나라죠. 얘가 이제 소음을 획기적으로 한번 줄였다. 그래서 이제 요것 좀 쓰면은 현실적으로 좀 회피기동하면서 좀 쓸만한 거 되지 않겠느냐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한 얘네가 배치되는 때쯤 되면은 그게 한 5년 후쯤 되면 미국하고 중국하고 맞다이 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게 이제 트럼프가 걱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러시아는 어때요? 러시아 기술 좋잖아. 러시아 기술은 좋은데 기술을 갖고 있는 핵과학자들도 많고 잠수함 기술자들도 많고 다 좋은데 문제는 돈이 없잖아요. 지금 돈을 딴 데다 다 써가지고 얘들도 이제 미국이나 중국이 이러고 있으면은 얘들도 놀고 있으면 안 되지. 그리고 기술이라는 거는 꾸준히 발전시키지 않으면은 그냥 바로 퇴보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들도 나름대로의 그 업그레이드 기술을 그 계획을 갖고 있었는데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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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는 신제품이 나오질 않고 있어요. 개발비가 계속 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우크라이나 전쟁 하나 갖고도 이렇게 허덕허덕 되고 있는데 말하자면은 군비 경쟁을 벌이다가 소련이 망했거든요. 러시아가 사실은 여기서 군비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으려고 달려가다 보면은 결국은 다리가 가랭이가 찢어진다. 이 상황을 맞이하는 게 아닌가. 지금 미국과 중국의 자본력을 과연 러시아가 버텨낼 수 있겠는가? 굉장히 버겁거든요. 러시아의 자본력이라는 게 쉽게 생각하면은 우리하고 별로 차이 없어요. 우리가 중국하고 진짜 정면으로 군비 경쟁을 벌인다. 이거랑 비슷한 얘기. 이거를 뭐 군비 경쟁 그러면은 막 굉장히 굉장히 이렇게 우이씨 딱 그러고는 제대로 한 판 벌려보자 마음이 드는데, 군비 경쟁이라는 게 쉽게 생각해서 그 나라가 전체 GDP에서 군비에 쓸 수 있는 돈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중국이 GDP 대비 군비 예산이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퍼센트로 따지면. 근데 금액으로 따지면 어마무시합니다. 이게 경제성장의 힘이에요. 성장의 힘이 그거예요. 성장을 하면은 똑같은 퍼센티지라도 어마무시하게 금액이 커집니다. 경제 규모의 힘이고 이게 또 인구의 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저성장의 시대, 저출산의 시대에 살면서 주변국들과 이제 어깨를 나란히 하고 주변국들한테 기죽지 않고 살려 그러면은 저성장, 저출산 이거 해결을 못하면은 점점 더 이제 주변에 상전 모시고 살아야 되는 시대가 오고 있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자, 어쨌거나 이게 되게 미국하고 맞다이 뜰 수준으로 지금 중국에 만약에 지금 이미 600개의 핵탄두가 있고 그 다음에 미국과 맞짱 뜰 정도의 실력이 되는 핵전력을 갖고 있다. 근데 그게 우리나라에서 1시간도 안 되는 거리에 있다. 미국에서 그 1시간도 안 되는 거리라는 거는 사람이 비행기 타고 가는 거리입니다. 미사일로 쏘면은 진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몇 분 안에 와요. 이게 우리의 안보 현실이다 라는 얘기도 함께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밝혀본다. 투시경 너머의 진실. 복잡한 세상 단 하나의 눈, 기자의 시선이 그려낸 통찰.